아주 옛날 옛적에 커다란 봄 세 마리가 이 땅의 왕이 되기 위해 싸우는데 어구한 날 사오대니 지 친구들이 합의를 보니 매운 음식을 잘 먹는 놈이 왕이 되는 건 어떤가? 아이고 이걸 어쩌나. 어차피 고양이여가 아니더냐.
그러면 가볼까?
안녕하세요. 하이델베어의 정희권입니다. 팔월 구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저희가 독일 하이델베어사와 함께 만든 스파이시라는 카드게임 펀딩을 시작합니다. 이 스파이시 펀딩을 소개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스파이시는 헝가리 게임 디자이너 졸탄 교리의 아이디어를 독일 하이델베어 본사가 퍼블리싱하고 저희가 이 테마와 그래픽을 만들어서 함께 같이 개발한 가족용 파티 게임입니다. 이 멋진 민화풍, 한국 민화풍 호랑이 그림들은 민화 일러스트레이터인 김지민님의 작품입니다. 스파이시는 저희가 처음에 어, 이게 되겠어? 라고 <laughs> 의심을 갖고 좀 시작했던 프로젝트였는데 오히려 저희 예상을 뒤엎고, 어, 독일 현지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모았고요. 어, 마침내 보드게임의 아카데미상이라고 할 수 있는 독일 올해의 게임상 Spiel des Jahres, 보통 에스디제이라고 불리죠. 여기 가족 게임 부분의 추천작에 선정이 됐고요. 그 이후에 일 년 동안 이십오 개국에 판매가 됐습니다. 이번 달로 나라 하나가 더 추가될 예정입니다. 하이델베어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만들어진 회사고요. 저하고는 이제 이천삼 년도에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저는 이천이 년도에 보드게임을 시작했는데 이천삼 년도에 독일의 한국 게임을 갖다가 좀 외국에 소개하기 위해서 갔던 에센 슈필메세라는 행사에서 어, 당시에 하이델베어의 대표였던 하랄트 빌츠와 만난 것이 인연이 됐습니다. 당시에 참 인상 깊었던 것이 하이델베어는 이미 업력도 길고 독일 최대 유통조직을 가진 회사 중에 하나였는데요. 뜻밖에도 한국이나 일본, 그 당시 동유럽 등 상대적으로 잘 안 알려진 국가들의 게임에 대해서도 무척 열린 자세를 갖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좀 모자랄지언정 새롭고 정신나간 듯한 그런 아이디어들에 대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에 대해서 가능성을 보고 도전하는 그런 자세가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당시 하이델베어는 이미 독일의 초대형 베스트셀러로서 나중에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된 블로커스나 코드네임 같은 big name들을 발굴해서 세계 시장에 소개한 경력이 있었고요. 특히 오늘날 아캄 호러나 디센트 등 수많은 대작 게임들을 출시하고 있는 판타지 플라이트 같은 회사들이 독일에 알려지게 된 게 이 하이델베어를 통해서였습니다. 처음에는 일로 만났지만 같이 게임도 하고 좋은 친구가 돼서 제가 보드게임 일을 갖다 떠나서 한 팔 년 동안 다른 디지털 게임 쪽 일을 했는데, 그 당시에도 그 좋은 관계를 연락하고 지내면서 유지하던 중에 이천십칠 년에 제가 슬픈 소식을 듣-, 듣게 됩니다. 대표였던 하랄트 빌츠가 심장마비로 사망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그 이후에 경영난을 겪던 회사는 세계 최대의 보드게임 유통사인 아스모디의 자회사로 편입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제가 이제 온라인 게임에서 다시 보드게임 업계로 돌아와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어떻게 보드게임을 만드는 회사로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라는 걸 고민하던 중이었는데, 어, 당시에 만났던 옛날 하이델베어의 멤버들이 돌아가신 하랄트 빌츠의 레거시, 즉 누구보다 도전적이고 실험적이면서도 다양한 문화와 가능성이 열려 있었던 그 사람의 그 뭐랄까 게임 분야에서의 유산을 다시 살, 되살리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제가 직접 독일 밀텐베르크라는 소도시에, 소도시에 있는 독일의 본사를 방문해서 향후 협력 방안도 논의하고 여러 가지 같이 이야기를 하다가 저와 뜻을 같이 하는 몇몇 파트너들과 함께 하이델베어가 이제 아스모디로부터 다시 독립하게 되었고요. 저는 그러면서 하이델베어의 파트너가 돼서 아시아 쪽 사업을 담당하게 됐고, 앞으로 하이델베어가 출시할 게임들을 같이 개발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프로젝트가 이번에 소개하는 바로 이 스파이시 게임입니다. 스파이시 게임은 사람들이 흔히 bluffing이라고 불리는 이제 간단한 파티 게임 종류고요. 거기에다가 그 사람들로 봤을 때는 전혀 새로웠을 한국의 민화를 갖다가 접목을 했어요. 근데 이게 뜻밖에도 굉장히 독일에서 큰 성공을 거둬가지고 외국에서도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오 개국에 출시가 이제 수출이 됐고요. 그래서 이런 성공을 거둔 이후에는 이런 지금까지 보드게임 분야에서 문화적인 약간 소외 지역이었던 그런 다양한 문화를 소개하는 시리즈를 만들자, 이런 결정을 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아메리칸 네이티브, 우리가 흔히 인디언이라고 잘못 말하고 있죠. 아메리칸 네이티브들의 그런 미술, 그리고 African punk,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옛날 제정 러시아의 그런 전통 문화들을 다시 되살려서 보드게임 새로운 시스템들과 결합하는 그런 시리즈를 만들게 됩니다. 그게 Cultural Radiant 시리즈라고 이제 불리게 되었고요.
이게 이런 번쩍번쩍하는 메탈릭 박스가 특징이라서 하이델베어 메탈릭 박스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스파이시를 시작으로 그 다음에 아난시, 그 다음 블레이즈 등 이 시리즈의 게임들이 한국에도 앞으로 계속 소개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였던 이 스파이시의 성공 덕분에 저희는 하이델베어와 신제품 공동 개발을 계속할 수 있게 되었고요. 첫 번째 프로젝트가 성공했다는 게 굉장히 큰 힘을 얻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하이델베어가 기존에 보유하고 있었던 고유 아이피들, 저기 보시는 알라카르테 같은 그런 게임들의 새로운 리메이크 프로젝트도 저희 한국에서 맡아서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의 바람은 아, 이 가까운 미래에 한국에서 아예 처음부터 기획하고 디자인하고 생산을 한 오롯한 한국 게임으로 슈필 데스 야레스를 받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게임을 만드는 것입니다. 간단한 프로젝트지만 이 게임을 만드는 과정에서 제가 배운 것들이, 오래된 독일 팀들과 일하는 과정에서 배운 것들이 제가 지금까지 오랫동안 한국에서 시행착오를 했던 것보다 오히려 더 많이, 아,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음, 이렇게 해외에 먼저 소개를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고 한국에 이제 금의환영에서 출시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같이 계속 갖게 됐고요. 앞으로 이런 프로젝트들을 지속할 수 있도록 우리 처음 선보이는 스파이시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주위에 많이 공유해 주신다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